네, 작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그는 정부가 자신을 감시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라는 이 문장을 영어로 옮겨볼 텐데요. 감시하다라는 말, 특히 이 온라인 세상에서 실제로 누가 망원경을 들고 날 쳐다보는 게 아니더라도 여러 가지 디지털 기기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감시한다고 할 때 어떤 표현 쓰면 좋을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리고자 하는 표현이 있는데요. 그 표현이 생각이 안 난다면 일단 감시하는 것은 이렇게 지켜보는 것이기 때문에 동사 watch를 활용해서 적절히 표현을 해야겠죠. 그래서 he believes that the government is watching him 이렇게 얘기하면 정부가 watch, 자신을 감시하거나 지켜보고 있다는 뜻이 되죠. 그래서 일단 watch를 활용해서 의미를 전달할 수 있는데 좀 더 정확하게 이렇게 권력을 가진 자 혹은 뭐 제3자가 나를 감시한다, 쳐다보고 있다 이런 의미를 전달하려면 구동사 spy on을 떠올리면 됩니다. spy는 우리가 잘 아는 그 스파이고요. 동사로 쓴 거죠. 그 다음에 on은 누구누구를 상대로 말하자면 스파이 짓을 하고 있는지를 표현하기 위해서 쓴 전치사죠. 그래서 spy on 누구누구라고 하면은 누구누구를 감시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나머지 부분은 그대로 두고 The government is spying on him 이렇게 바꿀 수 있죠. 그래서 spy on이라는 구동사를 기억하면 온라인 세상에서 내 프라이버시가 침해되고 누가 나를 쳐다보고 있는 그런 상황을 잘 표현할 수 있고, 비슷한 의미로 The government is looking over my shoulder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Look over one's shoulder는 말 그대로 어깨 너머로 look, 쳐다본다는 뜻인데 내가 이렇게 컴퓨터를 하고 있는데 등 뒤에서 내가 무슨 사이트에 접속했나 이렇게 보면 그게 결국은 감시하는 게 되죠. 그래서 look over one's shoulder도 spy on과 거의 같은 뜻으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날 감시한다고 할 때 watch를 생각해도 되고요. spy on이라고 얘기하는 게 더 정확하고요. 그 다음에 look over one's shoulder처럼 얘기해도 역시 같은 뜻이 된다. 이 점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